지난 금요일 21일 뉴욕 증시의 주요 3대 지수가 동반 급락했습니다. 목요일 발표되었던 미국의 신규 선행 경제 지표가 악화되었고 월마트의 가이던스가 공개되면서 소비 심리가 위축될 우려감이 불을 지피는 모양새였는데요. 이날 소비자 심리지수가 급락하면서 미국 경제를 지탱하는 소비 심리 악화와 인플레이션 불확실성이 급등하면서 투매가 촉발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시간봉 차트입니다. TF존을 살짝 위로 올려주었지만 3분봉의 변곡점 신호도 나왔으므로 매도존을 올린 것에 대한 큰 의미는 부여하지 않는 게 맞았던 것 같았고요. 시간봉 세 번째 하락 파동의 저점까지 홀딩하는 것도 심리적으로 쉽지만은 않았을 수 있었겠습니다. 지난 목요일 훈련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반등을 하면서 하락하는 경우는 순식간에 2300포인트 급락하는 것보다 더 오래, 더 많이 더 긴 시간 하락 추세를 유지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TFTS를 최대한 활용하시면서 심리를 다스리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번에는 일봉 차트예요. 얼마 전 지난 12월에 역사적 고점을 갱신하게 될지 지난 목요일 제 관전 포인트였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꽤 오래되긴 했지만 예전에 이와 비슷한 상황에서 저는 차트를 객관적으로 보지 않고 역사적 고점 갱신에 꽂혀 시장으로부터 된통 혼이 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아마 지난 금요일과 같은 큰 하락장으로 마무리되었던 것 같은데요. 나름 당시에 자책감이 컸던지라 그 이후부터는 원칙 기법 하던 대로 를 어기지 않으려 의도적으로 노력하는 편이 되었답니다. 그래서 금요일의 하락장이 더 반갑기도 했더랬습니다. 아, crude oil에서 저점갱신에 꽂힌 것까지 총 두 번의 바보짓 이후부터 바뀌긴 했네요. 히읗히읗. 행여 여러분들 중에서도 저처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길 바라는 맘에 아픈 부분을 끄집어 내봤습니다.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3분봉 차트입니다. 상단의 매도 진입 시 유럽장 초반부터 파동을 계산하셨다면 한두 번의 손절이 있었을 것 같고요. TV 매수 시점부터 파동 계산을 했다면 TV 매도 진입으로 손절 없이 큰 수익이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2223시의 변곡점 진입 파동에서 1718시 시작된 파동을 저는 보수적으로 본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특히 21시경의 리셋 기준도 충족했으니 한 복귀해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하락 파동도 목요일의 급락 파동에 비해 중간중간 반등도 주면서 나름 차트가 예쁘게 보이네요. 히읗. 4단계 매수 진입이 있었다 해도 수익이 결코 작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오늘 월 댈러스 연은 2월 제조업 지수를 시작으로 주 후반부로 갈수록 좀 더 버라이어티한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연준이 기준으로 삼는 물가 지표인 개인 소비 지출 PCE도 예정되어 있고 매주 목요일 발표되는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1월 미국 내구재 주문, 미국 4분기 국내 총생산 GDP 성장률 잠정도 줄줄이 발표가 되네요. 자칫 같은 날 상충되는 지표 결과는 오히려 매매를 힘들게 하기도 하지요. 연준의 주요 인사 발언도 있고 특히 이번 주 수요일 26일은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장장료 후 발표. 중국 AI 스타트업 딥시크 이슈 이후에 엔비디아 4분기 실적 발표이기에 특히 엔비디아의 가이던스는 시장의 이목을 더욱 집중시키게 될 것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 또한 중요한 이슈로 다시 도마 위에 오를 수도 있는 만큼 막상 나열하다 보니 되게 복잡하게 느껴지는데요. 히읗치은강 날짜와 시간대 정도만 파악해두기로 해요. 21시 조금 지난 현재 시각 나스닥 지수 실시간 시간봉 차트입니다. 언제나 그랬듯 큰 폭의 하락이 있었으니 주춤주춤하는 흐름을 먼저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도 추세가 더 진행된다 하더라도 지난 금요일처럼 깔끔한 하락을 욕심내진 말아야겠습니다. 한 주의 시작 월요일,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우리에겐 화요일도 수요일도 기회는 언제든 있으니 오늘도 원칙 매매로 성공 투자 되시길 응원합니다.